아, 그런데 지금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그 대통령도 G20 갖고 지금 그냥 계속 허들을 넘는 와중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그렇죠. 아니, 왜냐,
시진핑 뭐, 이제, 지금쯤 만나고 있을 텐데요.
그렇죠.
시진핑 만나야죠.
예.
푸틴 만나야죠. 아베 만나야 되죠. 트럼프 또 만나야 되죠.
그러니까요.
그 와중에 그냥 좀 가만히 있으면 이게 좀 그 추경은 될 수 있었던 게 황주홍 의원이 또 이상한 얘기를 했어요.
네.
왜들 이렇게 말잔치를 벌여요?
<laughs> 그러게요. 그 4일이죠.
예.
그 예결위 그 국민의당 간사인데 황주홍 의원이 뭐 교사 수를 늘리겠다고 하지만 뭐 농촌에 가면은 뭐 학생 수와 교사 수가 거의 같다.
아, 실제로 그런 경우 많이 있어요.
그런 경우 있죠.
그거는.
뭐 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데도 있는데 뭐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 예. 산간 도서 벽지 지역엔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작은 학교를 계속 유지할 거냐 아니면 통폐합할 거냐라고 하는 사회적 협의가 아직 안 끝났어요.
네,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정책을 어떻게 할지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학교를 없앨 수는 없잖아요.
네. 근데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소방관에 대해서 뭐 이렇게 소방관의 경우도 화재가 빈발하게 발생하는 것이 아니므로 뭐 동원 체계를 뭐 정규화 과학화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계속 국민의당에서는 계속 이제 공무원들의 인력을 늘리는 거를 계속 반대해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또 SNS에서 난리 나지 않았어요?
난리 났죠. 네.
화재가 빈번한 것도 아닌데? 그럼 더 자주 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재가 10번 난다고 소방관을 10명 채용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화재가 날 것을 대비해서 소방관들이 필요한 건데, 네.
예. 그렇죠.
근데 뭐 그런 민심과는 좀 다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근데 황주홍 의원의 발언에 또 안 맞는 것은 이번 추경안에 교사 수를 늘리겠다고 돼 있지 않습니다. 예, 그 소방과 안전에 관해서 치안 관련돼서만 저희가 집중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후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또 다른 공공 분야 일자리를 만들 때 또 이야기하면 되는 것인데 이번 추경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문제를 마치 포함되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본말을 약간 전환시킨 게 하나 있고요.
그렇죠. 예. 예.
두 번째는
또, 예, 예, 맞습니다.
예.
소방 관련된 문제가 사실은 이미도 만 몇천 명 이상 아마 그 정원, 그 소방공무원의 정원이 부족한 상태예요.
19,000명 정도 부족한 걸로 알려져 있죠.
네, 정원이 부족한 상태에서 이미 그래서 지난번에 대통령께서 소방공무원들 만나서 휴가 가라 명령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는 정말 쉬지 못하고 살고 있거든요.
예. 예.
이게 사회 안전망 서비스, 특히 이런 안전이나 치안 부분은 사고가 나야 꼭 배치하는 문제가 아니라 국민들의 살기 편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보충해야 되는데 그 기본이 미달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쟁점화시켜서 본말을 전도하는 황주홍 의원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소방관뿐만 아니라 예.
그러길래 이것 때문에 국민들이 막 부글부글 끓었거든요. 그럴 때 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왜 무슨 머리 발언을 왜 하셨나.
당연하죠. <laughs> 머리 자르기. 머리 자르기 하니까 머리카락 자르라고 얘기한 거 아닐까요?
아니, 차라리 상투를 자르는 거다 이러면 그거 조금 좀 덜 융축했을 텐데.
네. 그러니까요. 머리 자르기는 좀, 그렇죠.
예.
근데 아니, 이게 황주홍 의원은 이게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면요, 전쟁도 안 나는데 군인은 왜 필요해요?
오.
그렇잖아요. 군인들 그렇게 많이 있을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다가 전쟁 나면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러면?
어허.
이런 논리는요.
예.
불이 안 나니까, 불이 자주 안 나니까 소방관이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정말 이건 좀 너무 하시는 거예요.
예. 한 발 더 나갈까요?
어떻게요?
내일 당장 시험 없는데 교사는 왜 필요합니까?
그렇죠. 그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군인들은 왜 필요하면 그렇게 전쟁 안 일어나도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아하.
국토를 방해해. 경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 오늘 밥값 하셨어요.
사고가, 아, 그러니까요.
<laughs>
출연료를 더 주셔야 되는데 어쨌든 <laughs> 경찰도 사고가 많이 나서 뭐 경찰이 많이 필요하고 사고가 적게 나면 경찰 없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예. 예.
항상 대기하고 있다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는 것이 경찰, 군인, 소방관들이 하는 일인데 그런 일들 하는 사람에 대해서 숫자가 많다고 얘기하는 것은 지극히 잘못된 생각이고요. 국민의 안전과 국민의 치안 문제, 안보 문제 이런 문제를 생각하지 않는 아주 정치적인 수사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예. 정 기자님, 그런데 오늘 이상한 일이 있어요.
네.
비도 안 오는데.
네.
홍준표 대표가 문재인 대통령 해외 순방 기간 비판은 자제하겠다.
네, 그런 말을 했었죠. 그러니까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예. 무슨 뜻인가요, 저게?
그러니까 뭐 대통령이 뭐 해외에서 활동하는 동안은 뭐 청와대 비판은 자중하겠다. 뭐 그게 자기는 뭐 예의에 맞다고 생각한다.
묶어서 한꺼번에 하겠다는 거예요, 들어오면?
뭐 들어오면 한꺼번에 하겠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분도 뭐 어제만 해도 막 이게 뭐 김상곤 부총리를 임명한 것에 대해서 뭐 반대하는 그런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예. 예.
뭐 자기가 얘기하는 그 청와대 비판이라는 게 뭐 어떤 건지 잘 모르겠고, 또 말씀이 하도 많이 얘기가 변한 적도 많으셔가지고, 네, 사실 이 얘기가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어디서부터 풀어야 돼요?
아니, 이제 뭐 홍준표 대표 이야기를 좀 하면 말은 좀 변하고 있지만 이 정우택 대표랑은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진단 예측해보건데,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 선거에 사실 더불어민주당이 이기고 나머지 정당은 패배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사실 비대위 체제였습니다.
그렇죠.
얼마 전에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가 뽑혔고 이제 홍준표 대표가 엊그저께 뽑힌 거잖아요.
예.
근데 그 전까지의 정우택 대표가 이 협상을 하러 나오시면 협상의 여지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대표가 좀 책임지고 이 협상을 이끌어 나오고 그래 이건 해라 말아라 이거는 할 건 하고 이건 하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어허. 당내 장악력이 전혀 없으니까.
비대위 체제. 그렇습니다. 비대위 체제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비하면 홍준표 최고가 저것이 본인의 실제 본 마음이든 또는 그렇지 않든 떠나서 본인도 저 말을 지금 계속 던지면서 당내 엊그저께는 청문회는 뭐 갖고 당력을 소모할 필요 없다 이렇게 표현하셨거든요. 그래서 통과시킬 건 통과시켜주고 우리가 크게 크게 가자라고 이야기하셨다가 다음날 정우택 대표의 유탄을 바로 맞으셨어요.
예. 정우택 대표가 뭐라 그랬는데?
정우택 대표는 굉장히 냉정하게 말했죠. 이거 원내랑 합의되지 않은 이야기를 대표가.
원내는 내가 알아서 한다 그랬죠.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또 치고 나가셨다는 것 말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홍준표 대표도 본인이 사실은 이제 완전히 그러니까 정우택 대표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그러니까 전혀 이 역량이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친박도 아니죠.
친박도 아니지 않나요, 정우택 대표는?
그리고 저는 홍준표 대표를 그래도 리더십이 있다고 믿어보고 싶은 마음인데 저희가 지난 한 달 넘게 정우택 대표랑 협상하다 하다가 된 게 하나도 없어서 굉장히 강경하시죠.
예. 그렇게 강경해요?
굉장히 강경하셔서 오히려 홍준표 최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국민의 20%의 지지를 받으신 분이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의 좀 책임감 있는 실천을 해서 야당으로서도 뭐 비판할 건 비판하셔도 좋습니다만 협조할 건 통 크게 협조해주는 모습을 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최 교수님, 이혜훈 그 대표가 대표 당선되고 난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한테 이제 축하전을 받으면서 추경에 대해서 아주 꼼꼼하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지적하는 걸 보고 좀 놀랬다.
예. 예. 네.
뭐, 꼼짝달싹 못하게 지금 딱 잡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때까지는 마치 추경에 협조할 것처럼 하다 이제 김상곤 교육부총리 때문에 또 발목 빗장을 채웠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풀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대통령이 사사건건 물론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이걸 정무수석이 해야 되나요?
예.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니, 뭐, 예.
이렇게 그 빗장을 채우고들 버티는 경우는 굉장히 잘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아까 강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절차를 따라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인사청문회 청문 보고서 물론 바른정당 자유한국당은 들어오지 않았지만 국민의당과 더불어민주당이 인사청문회를 채택해서 청와대에 보냈고 채택 보고서를 받고 나서 대통령이 임명을 했어요.
예.
그러면 임명권자인 대통령의 임명권에 대해서 항의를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안 그랬습니까? 그 사람들은 청문보고 채택 안 돼도 그때도 임명했어요.
예.
그렇다고 해서 물론 더불어민주당이 거기에 대해서 반발도 하고 문제를 제기했지만 발목을 잡는 일까지 없었다는 거죠. 제 말은. 이 문제를
근데 이제 일방적이긴 아니지만 야당을 비판을 하면서도 결국 어디선가 실마리를 찾아야 되는데 그 실마리가 어디냐는 거예요.
그래야 되죠. 네. 저는 그래서 이 민주당이 더 역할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정부 차원에서는 사실 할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협치라고 하는 게 물론 정부가 협치하는, 청와대가 협치를 하지만 실제 움직여지는 곳은 당 아니겠습니까?
예.
여당이 적극적으로 야당과 협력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대화를 통해서 어쨌든 서로가 뭐가 문제가 있는지를 좀 충분히 논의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청와대가 사실 뭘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청와대가 그렇다고 임명을 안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은 어렵지만 여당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협상력을 높이는 방법이 없다고 봐요.
아니, 뭐, 원칙론인데, 자, 그러면 지금 두 분, 송영무하고 누굽니까?
예.
노동부 장관?
조대요.
조대호, 이 두 분 아직 채택이 안 됐죠?
채택이 안 됐죠.
채택이 안 됐죠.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 께서 이제 해외 순방 중인데, 지금 임명할 수도
그 뒤로도 이제 유영민 후보자도 아직 채택이 안 됐고요.
예.
여가부 장관도 채택이 아마 안 됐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좀 보셔야 돼요. 물론 이제 우리 최진봉 교수님께서 여당의 역할을 좀 하라는 어떤 또 동료의 말씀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만 요즘엔 이게 인사청문회가 청와대에서 이렇게 지명이 되면 20일 안에 회부하게 돼 있잖아요.
예.
요즘에는 인사청문회를 19일이나 20일 날 잡아요.
아하.
그건 무슨 말이냐면 그래서 기일을 지정해서 기일을 넘겨버리면 인사청문회 채택이 불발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넘기는 그 유영민 후보자가 대표적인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게 뭐냐면 처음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검증을 하고 또 우리가 잘못된 건 따지고 맞는 건 맞다고 하고 이 통과시킨 건 아니고 뭐 싸울 건 싸우고 이런 구조가 아니라 아예 뒤에까지 미루어서 자 오늘 지나가고 나면 인사청문회 채택보고서 기한이 끝나는 거니까 그럼 발언 길게 하고 이야기 길게 하고 계속 질의하고 채택보고서 안 하고 협의 늘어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일부는 통과시켜주고 아니면 정말 잡고. 안 됩니다. 아.
이거는 의도적인 방해 행위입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야당 입장에서 뭐가 제일 좋으냐면요.
예.
인사청문회까지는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적만 할 수 있으니까 그 공간에서 충분히 또 방송이 되고 이러니까 지적은 할 수 있거든요.
예.
채택보고서는 채택을 안 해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9일, 20일 날로 잡아버리는 겁니다. 아예. 사실은 그렇게 준비하는데 오래 걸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한 10일이나 15일 안에 하고 또 5일 동안 더 토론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야지 여당 입장에서도 야당을 찾아가서 협조 부탁드립니다.
예.
정말 이런 건 오해입니다. 이런 것들을 풀 수가 있는데 이걸 아예 벼랑 끝으로 몰아가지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인사청문회도 저희도 참 답답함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예. 자, 그러면 어쨌든 이제 이게 둘 중에 하나의 대화를 통해서 해보자. 근데 대화를 통해서도 딱 벽에 부딪히면 이제 할 수 없으면 그냥 강행할 수밖에 없는 건데.
예.
일단 그 추경안은 국회 관계자 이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추경안은 일반 법안과 달리 천재지변이나 국가 비상사태에서만 직권상정이 가능하도록 된 국회법 85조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 즉 국회의장이 직권상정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이런 해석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거죠.
85조에 따라서.
예.
그럼 추경안은 직권상정하면 사실은 상황 더 꼬일 거란 말이죠.
예. 예, 예. 그럴 가능성이죠.
그럼 꼬여도 어쨌든 야당이 지금 이렇게 그 반대를 위한 반대로 하니 자 인사청문회 하고 안 되고 불발되게 되면 청문보고서 채택 안 해도 임명권자의 판단이니까 우리가 임명하겠다.
예.
이렇게 강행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최대 중요한 변수가 뭐냐면 여론이에요. 저는 여론이라고 보는데 지금 강 의원님 말씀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지금 뭐 야당 일부러 늦춰가지고 하루 이틀 앞두고 그걸 한다고 하면 그것도 문제가 많죠.
예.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알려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론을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이나 국민의당이 신경 안 쓸 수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예.
왜냐하면 여론이 안 좋아지면 정치권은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여론 조성이 어떻게 되느냐가 결국 저 이제 야당이 어떻게 변화를 가져올 수 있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여론을 볼 거라고 보고, 그러니까 뚜벅뚜벅 그러면 여당이나 청와대는 원칙을 가지고서 진행해 나가면 여론이 밀어주면 일정 부분 진행하는 데 큰 무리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강 의원님.
네.
강행 쪽으로 가나요? 그렇게 되면? 분리강행으로 가나요? 아니면은 조금 더, 어쨌든 대화는 계속 할 터인데, 대화해도 지금까지 상황을 보게 되면 추경안 그 최장기 기간 동안 지금 난항을 거듭하고 있고, 그 다음에 청문회 또 애당초 협의의 대상이 아니었고, 그렇다고 한다면 분리강행하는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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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강행, 저 먼저 말씀드리면 강행이라는 것은 법적 절차가 미비하거나 문제가 됐을 때 진행하는 것을 강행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
제가 볼 때는 지금 절차를 다 밟고 있는 것이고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만큼 인사청문회와 추경에 대해서 절차대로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의 생각입니다.
절차를 밟고 있다. 그리고 국회의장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
국회의장님도 그 국회의장이 갖고 있는 국회법에 따른 절차를 가지고 진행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국회 여야 대치 상황이 길어지면서 추경안도 처리가 되지 않고 있고 청문회는 이미 국민들 피로도를 좀 뛰어넘은 듯한 형국입니다. 대통령 해외 순방 중이고 이래저래 답답한 건 국민들 마음인데 이 국면을 지나서 국민들의 여론은 어느 쪽으로 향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그 대통령도 G20 갖고 지금 그냥 계속 허들을 넘는 와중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그렇죠. 아니, 왜냐.
시진핑 뭐 이제 지금쯤 만나고 있을 텐데요.
그렇죠.
시진핑 만나야죠.
예.
푸틴 만나야죠. 아베 만나야 되죠. 트럼프 또 만나야 되죠.
그러니까요.
그 와중에 그냥 좀 가만히 있으면 이게 좀 그 추경은 될 수 있었던 게 황주홍 의원이 또 이상한 얘기를 했어요.
네.
왜들 이렇게 말잔치를 벌여요?
<laughs> 그러게요. 그 4일이죠.
예.
그 예결위 그 국민의당 간사인데 황주홍 의원이 뭐 교사 수를 늘리겠다고 하지만 뭐 농촌에 가면은 뭐 학생 수와 교사 수가 거의 같다.
실제로 그런 경우 많이 있어요.
그런 경우 있죠.
그거는.
뭐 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데도 있는데 뭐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 예. 산간 도서 벽지 지역엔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작은 학교를 계속 유지할 거냐 아니면 통폐합할 거냐라고 하는 사회적 협의가 아직 안 끝났어요.
네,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정책을 어떻게 할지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학교를 없앨 수는 없잖아요.
네. 근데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소방관에 대해서 뭐 이렇게 소방관의 경우도 화재가 빈발하게 발생하는 것이 아니므로 뭐 동원 체계를 뭐 정규화 과학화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계속 국민의당에서는 계속 이제 공무원들의 인력을 늘리는 거를 계속 반대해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또 SNS에서 난리 나지 않았어요?
난리 났죠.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소방관뿐만 아니라 예.
그러길래 이것 때문에 국민들이 막 부글부글 끓었거든요. 그럴 때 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왜 무슨 머리 바르는 왜 하셨나.
당연하죠. <laughs> 머리 자르기. 머리 자르기 하니까 머리카락 자르라고 얘기한 거 아닐까요?
아니 차라리 상투를 자르는 거다 이러면 그거 조금 좀 덜 융축했을 텐데.
네. 그러니까요. 머리 자르기는 좀 그렇죠.
예.
근데 아니, 이 황주홍 의원은 이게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면요, 전쟁도 안 나는데 군인은 왜 필요해요?
오.
그렇잖아요. 군인들 그렇게 많이 있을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다가 전쟁 나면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러면?
오호.
이런 논리는요, 불이 안 나니까, 불이 자주 안 나니까 소방관이 필요 없다.
예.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정말 이건 좀 너무 하시는 거예요.
예. 한 발 더 나갈까요?
어떻게?
내일 당장 시험 없는데 교사는 왜 필요합니까?
그렇죠. 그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군인들은 왜 필요하면 그렇게 전쟁 안 일어나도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국토를 방해해. 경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 오늘 밥값 하셨어요.
사고가 아, 그러니까요.
<laughs>
출연료를 더 주셔야 되는데 어쨌든 <laughs> 경찰도 사고가 많이 나서 뭐 경찰이 많이 필요하고 사고가 적게 나면 경찰 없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예. 예.
항상 대기하고 있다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는 것이 경찰, 군인, 소방관들이 하는 일인데 그런 일들 하는 사람에 대해서 숫자가 많다고 얘기하는 것은 지극히 잘못된 생각이고요. 국민의 안전과 국민의 치안 문제, 안보 문제 이런 문제를 생각하지 않는 아주 정치적인 수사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예. 정 기자님, 그런데 오늘 이상한 일이 있어요.
네.
비도 안 오는데.
네.
홍준표 대표가 문재인 대통령 해외 순방 기간 비판은 자제하겠다.
네, 그런 말을 했었죠. 그러니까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예. 무슨 뜻인가요, 저게?
그러니까 뭐 대통령이 뭐 해외에서 활동하는 동안은 뭐 청와대 비판은 자중하겠다. 뭐 그게 자기는 뭐 예의에 맞다고 생각한다.
묶어서 한꺼번에 하겠다는 거예요, 들어오면?
뭐 들어오면 한꺼번에 하겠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분도 뭐 어제만 해도 막 이게 뭐 김상곤 부총리를 임명한 것에 대해서 뭐 반대하는 그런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예. 예.
뭐 자기가 얘기하는 그 청와대 비판이라는 게 뭐 어떤 건지 잘 모르겠고, 또 말씀이 하도 많이 얘기가 변한 적도 많으셔가지고, 네, 사실 이 얘기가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어디서부터 풀어야 돼요?
아니, 이제 뭐 홍준표 대표 이야기를 좀 하면 말은 좀 변하고 있지만 이 정우택 대표랑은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진단 예측해보건데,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 선거에 사실 더불어민주당이 이기고 나머지 정당은 패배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사실 비대위 체제였습니다.
그렇죠.
얼마 전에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가 뽑혔고 이제 홍준표 대표가 엊그저께 뽑힌 거잖아요.
예.
네.
화재가 빈번한 것도 아닌데? 그럼 더 자주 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재가 10번 난다고 소방관을 10명 채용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화재가 날 것을 대비해서 소방관들이 필요한 건데, 네.
예. 그렇죠.
근데 뭐 그런 민심과는 좀 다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근데 황주홍 의원의 발언에 또 안 맞는 것은 이번 추경안에 교사 수를 늘리겠다고 돼 있지 않습니다. 예, 그 소방과 안전에 관해서 치안 관련돼서만 저희가 집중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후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또 다른 공공 분야 일자리를 만들 때 또 이야기하면 되는 것인데 이번 추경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문제를 마치 포함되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본말을 약간 전환시킨 게 하나 있고요.
그렇죠. 예. 예.
두 번째는
또
예.
소방 관련된 문제가 사실은 이미도 만 몇천 명 이상 아마 그 정원, 그 소방공무원의 정원이 부족한 상태예요.
19,000명 정도 부족한 거로 알려져 있죠.
네, 정원이 부족한 상태에서 이미 그래서 지난번에 대통령께서 소방공무원들 만나서 휴가 가라 명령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는 정말 쉬지 못하고 살고 있거든요.
예. 예.
이게 사회 안전망 서비스 특히 이런 안전이나 치안 부분은 사고가 나야 꼭 배치하는 문제가 아니라 국민들의 살기 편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보충해야 되는데 그 기본이 미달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쟁점화시켜서 본말을 전도하는 황주홍 의원을 옳잖아요. 근데 그 전까지의 정우택 대표가 이 협상을 하러 나오시면 협상의 여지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대표가 좀 책임지고 이 협상을 이끌어나가고 그래 이건 해라 말아라 이거는 할 건 하고 이건 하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어허. 당내 장악력이 전혀 없으니까.
비대위 그렇습니다. 비대위 체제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비하면 홍준표 최고가 저것이 본인의 실제 본 마음이든 또는 그렇지 않든 떠나서 본인도 저 말을 지금 계속 던지면서 당내 엊그저께는 청문회는 뭐 갖고 당력을 소모할 필요 없다 이렇게 표현하셨거든요. 그래서 통과시킬 건 통과시켜주고 우리가 크게 크게 가자라고 이야기하셨다가 다음날 정우택 대표의 유탄을 바로 맞으셨어요.
예. 정우택 대표가 뭐라 그랬는데?
정우택 대표는 굉장히 냉정하게 말했죠. 이거 원내랑 합의되지 않은 이야기를 대표가.
원내는 내가 알아서 한다 그랬죠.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또 치고 나가셨다는 것 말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홍준표 대표도 본인이 사실은 이제 완전히 그러니까 정우택 대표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그러니까 전혀 이 역량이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친박도 아니죠.
친박도 아니지 않나요, 정우택 대표는?
그리고 저는 홍준표 대표를 그래도 리더십이 있다고 믿어보고 싶은 마음인데 저희가 지난 한 달 넘게 정우택 대표랑 협상하다 하다가 된 게 하나도 없어서 굉장히 강경하시죠.
예. 그렇게 강경해요?
굉장히 강경하셔서.